금과 옥조는 금과 옥처럼 귀중한 법규나 조항이라는 뜻입니다. 이는 아주 귀중하게 여기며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규칙이나 법칙을 비유적으로 말할 때 사용합니다. 흔히 법률, 규범, 생활신조 등에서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원칙을 강조할 때 쓰입니다. 이 사자성어는 진서, 율령지에 등장하는 표현에서 유래된 것으로 전해집니다. 한나라 시절부터 법령과 규칙을 금과 옥조라 부르며 경전처럼 중요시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. 진서에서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법 위 금과 옥조, 불가문야. 법을 금과 옥조로 삼아 어지럽혀서는 안 된다. 이 구절은 법이나 규율이 마치 금과 옥처럼 귀중함으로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